전국을 다니다 보니까 목이 완전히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김철우 후보를 응원하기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제가 전라남도 화순군 이양면 쌍봉리 출신인 거 아시죠? 그런데요, 저희 엄마 친정이 명봉입니다. 명봉. 할머니, 할머니의 친정이 청암입니다. 청암. 비봉리, 득량면 비봉리 청암, 청암댁입니다. 엄마는 모라실댁, 친정어머니는 모라실댁, 할머니는 청암댁, 완전히 보성 출신이 보성이 제 피에 흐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년 반 전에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광주여상 나와서 이십팔 년 만에 그냥 임원이 아닌 연구임원이 됐습니다. 연구임원은 스탠포드, 엠아이티, 서울대를 나와도 잘 안 돼요. 그런데 제가 연구원 임원이 됐는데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호남이 어렵다고 함께 하자고 합니다. 그때 우리 당 어땠습니까? 모두가 다 국민의당으로 나갔지 않습니까? 초록색 옷을 입고 다 나갈 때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민주당 당원 여러분들과 보성 국민들이 지켜주셨습니다. 그렇게 민주당을 흔들고 그렇게 문재인을 비토하고 그 반문정서에도 끝까지 우리 당을 지켜주셨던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 우리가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습니다. 대선 승리를 이뤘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을 일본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 보성 국민들이 계십니다. 임병문 회장님, 보성 차밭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가 왜 정권 교체를 했습니까? 그 추운 날 아스팔트 위에서 우리 모두가 촛불 들고 나가서 왜 이게 나라냐라고 왜 외쳤습니까? 그것은 바로 정권 교체를 하고 대선 승리를 한 다음에 이 보성의 발전을 위한, 위한 일이었습니다. 그 길에 여기 나오신 분들이 하나같이 그 추운 겨울에 촛불을 들고 나갔던 것입니다. 우리 김철우 후보, 제가 여의도에서 만나면 가장 먼저 달려옵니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그 어려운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당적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우리 보성에 보니까 민평당으로 깃발 들고 나온 후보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어디 갔습니까? 국민의당 후보 다 어디 갔습니까?
이제는 발목 잡고 사사건건 일을 못하게 방해하는 세력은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문재인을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김영록을 전남지사로, 그리고 김철우를 보성군수로 만들어주셔야 진정한 보성군, 보성군이 발전하게 됩니다. 제가 목소리가 이래도 피를 토하면서 왔습니다. 제가 문재인을 피를 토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년 전에 그 어려울 때도 문재인으로 정권교체 해내자고 이 전라도에서 문재인의 깃발 들고 싸웠던 사람이 바로 김철우와 양향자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부산에서 문재인의 깃발 들고 싸웠습니다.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우리도 그랬습니다. 문재인의 깃발, 이 파란색 옷 입고 나오면 그 옷 갈아입으라. 우리 어른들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양향자, 파란 옷 입지 말고 초록색으로 갈아입어! 이렇게 말씀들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래야 됩니까? 우리는 의리가 있습니다. 끝까지 더불어민주당을 지키고 끝까지 우리가 보성 국민들에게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우리 보성 국민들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일 번으로 돌려주셨습니다. 우리 보성군 국민 여러분들의 자식들, 이제는 잘 살아야 됩니다. 이제는 우리 자식들이 당당하게 일 번이라고 말할 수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으로 우리는 당당하게 정권 교체를 해냈습니다. 그 중심에 보성이 있었기에 우리는 보성 군수를 힘있는 후보, 집권여당의 힘있는 후보 김철우 후보를 선택해서 보성이, 보성이 발전하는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사 년은 보성이 발전하는 골든타임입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집권여당을 지키고 일본으로 만든 그 자랑스러움으로 여러분의 한 표가 자랑스러운 한 표로 사 년, 사십 년, 사백 년의 보성을 만들 수 있도록 지켜주십시오. 김철우를 선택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대통령 한 명 바뀌었는데 나라가 평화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이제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통령 한 사람 잘 뽑았는데 이렇게 대한민국이 바뀌는 것은 우리 보성 군수를 어떤 사람을 뽑아야만이 보성의 발전을 이룰 수 있는가를 반증해주고 있습니다. 문재인과 한라인, 이 예산을 따오는데도 이 정부와 연이 닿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신뢰하는 후보라야 합니다. 그리고 저 더불어민주당 집권여당의 최고위원으로서 우리 김철우 후보를 끝까지 지키고 응원하고 지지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해 주십시오. 이당 저당 기웃기웃하면서 소속이 불분명한 분을 찍어서는 안 됩니다. 오죽 갈 데가 없으면 무소속이겠습니까? 오죽 오란 데가 없으면 무소속이겠습니까? 이제는 더불어민주당 자랑스러운 일 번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자랑스러운 일 번만이 우리 보성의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보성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문재인을 만들었고 더불어민주당을 만들었습니다. 힘있는 후보, 집권 여당의 한라인 우리 김철우 후보를 끝까지 그냥 당선이 아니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김철우! 김철우!
이 자리에는 구의원 후보가 있습니다. 일 번의 가번 임용민 후보, 일 번의 나번 신경균 후보, 일 번의 다번 이춘복 후보 함께 와 있습니다. 지금은 견제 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발목 잡는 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는 가번, 어머니는 나번, 우리 자식들은 다번을 찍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으로의 보성군은 압승 전승을 이루어 주십시오. 그리하여 힘있는 군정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김철우 후보가 우리 구의원 후보들과 함께 이 보성을 발전시킬 수 있는 가장 적임자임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인 양향자가 보증합니다. 고맙습니다.
양향자! 양향자! 문재인 정부와 보성군을 연결할 수 있는 힘 있는 군수 여러분이 만드실 수 있다라고 피를 토하면서, 목이 굉장히 아프시지만 피를 토하면서 여러분께 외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 약속하셨습니다. 네, 지지를 위해 보성까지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지지를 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